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록버드나무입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봄이지만 또 올해는 올해만의 색깔이 있죠? 오늘은 가지고 있는 옷에 2025년이라는 색깔을 입혀줄 한 끗 다른 아이템 두 가지 준비했어요. 지금은 이 아이템들이 트렌드 한가운데에 있긴 하지만 트렌드가 아니라도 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두 가지 아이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봄이 짧아서 아우터 고르기 애매하시죠? 그래서 제일 쉽게 손이 가는 아이템이 레이어드도 편한 가디건인 것 같아요. 하지만 올해는 다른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어요. 바로 윈드브레이커입니다. 비와 바람은 막아주고 나일론 소재로 가볍기까지 해서 봄부터 여름까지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지만 너무 캐주얼한 점퍼였던 바람막이가 올해는 트렌디한 패션템으로 등극했어요. 미우미우와 프라다를 중심으로 여러 브랜드에서 이 활용도 높은 스포츠 재킷을 일상부터 여행룩까지 두루두루 멋질 수 있는 스프링 아우터로 변신시켰죠. 미우미우는 숏팬츠, 미디스커트, 또 소녀스러운 화이트 원피스 등에 다양하게 코디해서 무심한 멋짐을 선보였고요. 프라다, 세실리아 반센, 라반 등은 한층 더 화려한 드레스에 이 점퍼를 매치시켜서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반전 매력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어떤 아이템이 트렌드의 중심에 있을 때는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어느 때보다 다양한 디자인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 있거든요. 트렌드가 아니라도 하나쯤은 갖고 있는 이 쓰임새 많은 윈드브레이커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스웨트팬츠와의 매치예요. 톤 다운된 블랙과 그레이의 조합인데 점퍼 아래로 살짝 보이는 화이트 티셔츠와 그레이로 맞춘 양말, 또 앞코가 둥근 버켄스탁까지 더해서 꾸미지 않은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렸죠. 이런 스타일 너무 캐주얼하다면 김나영 씨의 꾸안꾸는 좀 더 일상에 활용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깔끔한 아이보리 컬러의 바람막이에 부츠컷 바지와 부피감 있는 런닝화를 매치해서 다리는 더 길어 보이고 편안하지만 세련된 스타일을 만들었어요. 노란색 에코백이 편안함과 센스를 더했죠? 여행지에서는 좀 더 확실한 노란색 점퍼에 캡 모자와 데님을 선택해서 훨씬 경쾌한 느낌이네요. 윈드브레이커와 청바지는 기본 조합이라서 늘 잘 어울려요.
허리에 체크셔츠 하나 더하니까 좀 더 트렌디해 보이고, 또 다른 방법은 와이드한 스타일로 선택해 보세요. 훨씬 힙한 느낌으로 재밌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 사진은 많이 보셨죠? 전 이 사진 보고 정말 감탄했어요. 너무 멋짐이 뿜뿜이죠? 패션은 나이랑 큰 상관이 없나 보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예전에 윤여정 님도 드레스 위에 점퍼 입어서 화제가 된 적 있잖아요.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면 나이가 어떻든지 자신감 있게 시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지난 겨울 내내 그레이가 주인공이었는데 윈드브레이커 역시 이렇게 연한 그레이 계열의 컬러를 선택하면 코디하기에 전혀 부담 없이 활용하시기 좋아요. 이런 컬러라면 포멀한 슬랙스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죠? manish한 슈즈를 신어서 전체적으로 시크하면서도 쿨한 무드를 더 살렸어요. 이제 곧 입게 될 버뮤다 팬츠 스타일이나 숏팬츠도 꽤 잘 어울려요. 그런데 윈드브레이커를 팬츠와 매치하는 것도 멋지지만 아무래도 올해 윈드브레이커 코디의 가장 포인트는 스커트나 원피스와의 조합이에요. 올봄 가장 뜨거운 아이템 중에 하나인 화이트 풀 스커트는 물론이고 나영씨처럼 슬림한 롱 스커트나 길이가 짧은 스커트, 또 원피스까지 모두 다 잘 어울려요. 오히려 두 가지의 상반된 무드가 섞이면서 재밌고 흥미로운 코디가 되었죠. feminine함과 캐주얼함이 섞여 있기 때문에 좀 더 힘주고 싶은 무드는 슈즈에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동안 manish한 오버사이즈 룩이나 미니멀한 꾸안꾸 룩의 유행으로 블라우스 손이 많이 가지 않았었죠? 올봄에는 꼭 블라우스 입으셔야 해요. 작년부터 시작된 보호시크 룩의 영향으로 더 다양한 디자인과 더 feminine하고 사랑스러운 블라우스가 넘쳐나고 있거든요. 작년에는 셔츠에서 여성스러움을 살짝 가미한 보타이 블라우스 정도였다면 올해는 더 대범하고 feminine하고 사랑스러운 블라우스가 많이 보여요. 혹시 유행 지나면 어쩌지? 고민하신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헤미안 스타일은 사실 언제나 패션의 스테디셀러처럼 존재했어요. 클로에나 이자벨 마랑이 대표적인 브랜드인데 보헤미안 무드를 조금 강하거나 조금 약하거나 변주를 주면서 늘 컬렉션에 선보였었죠. 정말 오래된 사진인데도 조금도 옛스럽지 않죠? 지금처럼 트렌드의 중심에 있어서 다양하고 예쁜 디자인이 많이 나올 때 하나 장만해 두시면 언제라도 효용성 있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종류의 블라우스에서 선택이 부담이 없는 것은 레이스가 작거나 러플이 잔잔히 달린 아이템이지만 좀 더 러블리함을 강조하고 싶으면 러플이 풍성한 쪽으로 가세요. 다만 상체가 볼륨감이 있으신 분들은 넥라인이 V 형태로 파진 것 선택하시면 풍성함은 살리면서도 쇄골뼈 라인이 보여서 시원한 느낌을 강조하시기 쉽죠. 우리가 이런 트렌디한 아이템을 샀을 때 가장 난감한 경우가 언제세요? 갖고 있는 내 스타일의 옷과 어울리지 않을 때 가장 난감하지 않으신가요? 의외로 이 블라우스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하의가 와도 잘 어울리고 그 하의나 같이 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분위기도 쉽게 달라진다는 점이에요. 일단 우리 모두 갖고 있는 어떤 스타일의 데님과도 찰떡같이 어울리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코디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인 스트레이트 핏이나 와이드 팬츠도 모두 다 괜찮고 프렌치 시크 스타일의 feminine하고 러블리한 감성을 좀 더 강조하고 싶으면 플레어 라인의 데님과 매치하시면 좋아요. 요즘은 살짝 붙는 일자로 떨어지면서 아랫단이 조금 넓어지는 스키니 플레어 진이 나오고 있대요. 가장 요즘 감성으로 입고 싶으시면 이런 스타일의 데님과 매치해보세요. 풍성한 러플이 러블리하지만 과하지는 않은 날씬한 실루엣을 살리실 수 있어요. 러플이 풍성한 블라우스가 단정한 스타일의 하의와 어울렸다면 이렇게 블라우스의 아랫단에 러플이 붙어 있거나 A라인 스타일로 퍼지는 디자인은 특별하게 와이드 핏 하의와 매치하면 더 사랑스러운 감성이 올라와요. 데님과의 매치가 캐주얼하고 자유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하의를 베이지 톤과 맞춰보세요. 거기에 브라운 벨트까지 더하니까 세련되고 부드러우면서도 우아한 분위기가 나죠? 예를 들어 여기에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을 더하자면 발레 플랫을, 캐주얼한 쿨함을 더하자면 스니커즈를, 여성스러운 우아함을 더하자면 앞코가 살짝 뾰족한 kitten heel 스타일을 신어보세요. 블라우스와 매치하는 다른 아이템들을 하나씩 더하거나 빼면서 강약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우터는 어떤 것과 어울릴까요? 소매뿔이나 넥라인의 프릴을 밖으로 꺼내서 니트와 겹쳐 입는 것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해주죠. 가디건도 비슷한 방법으로 코디할 수 있어요. 자켓은 어떨까요? 자켓의 앞자락 사이로 보이는 프릴이 feminine한 부드러움을 살짝 더해주면서 로맨틱하면서도 절제된 옷자락 느낌을 주죠. 자켓 아래로 블라우스 아랫단에 프릴이 보이도록 코디하면 레이스 치마를 레이어드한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예쁜 코디 많이 찾으셨나요? 여러분이 즐거운 봄날을 보내시는데 오늘 콘텐츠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초록버드나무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또 만나요.